<clears throat> 지금 2사분면의 각인 거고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곱이 나와 있네. 일단은 얘가 지금 주어져 있으면 거의 막 99%죠. 거의 쓰는 거는 뭐냐면 얘를 불러일으키든가 뭐 얘를 불러일으키든가 하겠죠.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이거 풀어버리면 <clears throat> 1 플러스 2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나올 거고, 얘는 이제 뭐냐면 곱셈공식 변형 쓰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뭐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세타 뭐 코사인 세타. 여하튼 간에 문제에서 지금 주어진 뭐가 사인과 코사인의 곱이 나오는 거니까 뭐 여타 곱셈공식 변형 같은 거 약간 쓰는 건데, 자 해봅시다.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구하라야죠. 근데 주어진 게 뭐냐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이 얼마다? 마이너스 25분의 12가 주어졌고, 하면 얘는 제곱을 때리는 게 낫겠네. 그러니까 얘 제곱을 그냥 진행해버려. 제곱을 하게 되면 얘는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에 마이너스 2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되겠죠. 근데 뭐 친구들 알다시피 얘가 얼마야? 1이잖아. 얘가 1이고 얘는 지금 문제에서 얼마를 준? 마이너스 25분의 11을 주어졌으니까 뭐 너끈하게 구하겠네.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1 마마니까 플러스 되겠죠. 플러스 25분의 24 뭐 이렇게 나오겠네. 조금 더 달려갑시다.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25분의 얼마야? 49 되겠네. 아따 제곱수 이쁘다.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결국에 뭐가 되냐면 어이구야 뿔말 안 쳤네. 뿔마 5분의 7 될 거고, 자 지금 주어졌지. 얘가 2분의 파이에서 세타면 2사분면이거든요. 2사분면이면 얼싸 사인만이 양수가 되잖아. 한번 봅시다. 사인은 양수이고 코사인은 음수이기 때문에 그럼 양수에서 음수를 빼는 거니까 결국에 뭐 나와? 큰 거에 작은 거 빼니까 양수 나와야 되죠. 그 답은 뭐가 되냐면은 플러스 5분의 7 맞죠? 그러니까 플러스 5분의 7 얘가 50번 답이 되겠네요.